네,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 부르심의 은혜와 큰 잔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총동원 전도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품었던 그리고 기도해왔던 태신자들을 오늘 초대하여서 함께 낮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빈자리가 보이지 않을 만큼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네, 그 장면만으로도 아마 많은 은혜를 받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보면 네, 누군가의 초대를 받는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고 귀한 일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주고 또 나를 초대해 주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 아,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한 마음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세상에는 우리를 어, 초대해서 우리를 유익한 자리 그리고 복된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속이고 해를 입히는 네, 그러한 많은 초대의 자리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자리, 우리에게 참된 복을 주는 자리는 바로 주님을 만나는 바로 예배의 자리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읽은 우리 본문의 말씀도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던 레위라고 하는 인물이 네, 수많은 사람을 초대했던 큰 잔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총동원 주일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 그리고 이 자리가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레위라고 하는 사람의 만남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십칠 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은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수많은 마을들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역에 살고 있던 이 레위라고 하는 사람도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었고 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장면들을 눈으로 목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쉬지 않고 그렇게 날마다 온 곳을 다니시면서 특별히 갈릴리 지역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고 또 수많은 이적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고 그 중에 몇몇은 예수님의 곁에 항상 함께하는 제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레위 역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했고 또 그분과 함께 다니기를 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레위의 마음 한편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 나는 유대 땅에서 세금을 거두는 관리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미워하고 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관심이나 두실까라고 말입니다. 예수님도 나와 대화를 나누는 것, 그리고 나와 만나는 것을 아마 싫어하실 거야 라고 스스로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레위는 예수님과 만나고 싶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겠지만 자신이 세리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과 거리를 두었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처럼 예수님도 나를 멀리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는 다르셨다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다니시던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을 건네셨는데 그 말은 초대의 말씀이었습니다. 부르심의 말씀이었습니다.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은 레위가 가진 그 생각과 달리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죄인이라 여겨졌던, 그리고 경멸의 대상으로 여겨졌던 이 레위라고 하는 사람에게 말을 건네시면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따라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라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 동행하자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레위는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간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세리를 그만두면 내가 앞으로 무엇을 먹고 살까? 내가 어떻게 해야 생계를 꾸려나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걱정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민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것은 그는 그동안 들었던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그리고 그가 눈으로 목격했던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그가 보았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레위의 마음은 예수님을 향해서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르라고 하실 때 주저하지 않고 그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아, 나와 같은 사람, 사람들은 나에게 죄인이라 말하는 이러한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말을 건네주시고 그리고 나를 초대하시고 그리고 나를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셨다는 것, 그 부르심 앞에 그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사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닐 것입니다. 비록 마음에 불편함이 있고 사람들로부터 좋지 않은 시선을 받아가도, 받더라 하더라도 그 자리에 앉아만 있어도 적어도 먹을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계를 보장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그 자리를 박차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는 것도 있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결단이었던 것입니다. 레위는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을 불러주시고 만나주신 주님, 그리고 자신을 제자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레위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서 그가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 그가 자신의 집에 큰 잔치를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나를 제자 삼아주신 그 주님께 감사함으로 그는 큰 잔치를 열어서 주변의 사람들을 초대하였습니다. 자신의 집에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가장 먼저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아울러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곳에 초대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레위의 초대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레위는 자신의 직장 동료인 다른 세리들도 그 잔치에 초대하였고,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네, 초대를 하여서 그 잔치에 함께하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레위가 마련한 큰 잔치는 예수님을 위한 잔치, 예수님이 주인공인 잔치였지만 레위는 예수님을 위한 그 잔치에 자신의 동료와 지인까지 다 함께 초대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 잔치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자신의 지인과 자신의 직장 동료들이 그 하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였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귀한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서 그렇게 식사를 하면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바로 그 영의 양식을 먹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그리고 육의 양식만 먹는 것이 아니라 참된 양식을 먹는 것을 통해서 잔치 중에 잔치가 바로 레위의 집에서 열렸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레위의 직장 동료들과 레위의 지인들이 얼마나 큰 복을 누렸는지를 부러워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레위의 동료요, 지인이요, 그리고 친구였기 때문에 레위의 초대를 받아 그 큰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육성으로 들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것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들은 이와 같은 큰 축복을 누릴 수가 있었는가? 바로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 레위의 지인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레위의 초대를 받게 되었고 그 큰 잔치에 참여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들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우리보다 먼저 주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우리를 초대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레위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사람이 우리에게 큰 잔치에 우리를 초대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발을 디딜 수가 있었고, 그리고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은혜의 식탁에서 나에게 말을 걸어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도 또 다른 레위가 되어야 합니다. 레위와 같이 먼저 부름받은 우리들도 잔치를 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직장의 동료들, 그리고 우리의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우리의 지인들을 바로 잔치로 초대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부르신 예수님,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크고 작은 잔치를 베풀어서 우리의 이웃들을 초대해야 합니다. 네, 오늘과 같이 날을 정해놓고 네, 이 예배당에서 네, 모두를 초대하는 그런 큰 잔치들, 큰 잔치를 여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작게는 우리의 가정에서 잔치를 열어 우리의 직장 동료들과 우리의 지인들을 초대하고 그들도 잔치의 주인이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해야 합니다. 물론 주변의 이웃들과 지인들을 주님께로 초대하는 이러한 잔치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죄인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레위의 집에서 베풀어졌던 이 큰 잔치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비난했던 사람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의 말씀인데요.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선을 긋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율법의 규정에 따라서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죄인이라 규정하고 그들과 어울리는 것, 그들과 대화하는 것도 싫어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세리는 분명 죄인이었고 죄인이었기에 그들은 만나서도 안 되고 대화를 나누어서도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참된 선지자로 여겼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죄인들을 불러다 이처럼 식탁의 교제를 나누며 잔치를 베푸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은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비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비방 가운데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그들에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잔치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분에게 오는 누구든지 거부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주님은 누구보다 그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죄인을 불러 회개함으로 그들을 의롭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레위가 예수님을 위해 열었던 이 큰 잔치는 사실 의인들은 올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그들도 초대를 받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이 초대를 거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신은 의인이 아니요 죄인이라고 느끼는 사람, 그리고 자신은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은 이 초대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한 식탁에 앉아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주님이 건네주시는 떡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께서 들려주시는 천국의 복음을 받아들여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변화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가을을 맞이하여 태신자를 작정하고 기도하며 많은 사람들을 예배로 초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레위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 감사함으로 잔치를 열고 주변의 지인들을 초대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연 잔치도 이러한 주님으로의 초대이기 때문입니다. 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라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레위는 주저하지 않고 감격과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받은 구원을, 구원을, 구원으로 너무나 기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위는 자신의 집에 큰 잔치를 열어 주변의 사람을 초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를 마련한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님들도 먼저 부름을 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잔치를 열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가진 이 총동원 주일은 단지 한 해의 행사, 하루로 끝나는 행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큰 잔치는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을 초대해서 한 끼 식사라도 대접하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것, 그리고 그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 바로 그 자리가 결코 작지 아니한 자리요 큰 잔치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 주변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고, 또 우리의 구역 가운데, 구역 모임 가운데 우리의 지인들과 직장 동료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나누며 그렇게 주님을 전하는 것, 바로 그 자리가 큰 자리야, 큰 자리요, 큰 잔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로 총동원 주일을 마치지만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복음의 큰 잔치들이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복음의 역사가 영천 땅 가운데 계속해서 펼쳐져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월 이십육일 총동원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많은 태신자들을 초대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초대한 새신자들이 오늘 하루 예배당으로 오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태신자를 놓고 기도했던 저희들도 총동원 주일로 우리의 할 일을 끝냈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더 주님의 부르심의 은혜를 깨달아서 우리의 삶 속에서 잔치를 베풀고 이웃들을 초대하며 살아가는 전도자의 삶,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야 우리 교회를 통하여 더욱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옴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기쁘시게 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열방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하는 복음의 열정을 간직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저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